오늘은 이렇게 알리에서 도착한 택배 4개, 한 개는 다음 주 도착 예정입니다. 오리 피규어 있는 거. 그리고 오늘 도착한, 이게 지금 3일 만에 도착했거든요. 드림즈에서 도착한 거, 그리고 리멘트 예약한 거 또 왔거든요. 요 중에서 오늘은 요거 개봉해 볼 겁니다. 요거. 이제 알리는 한 개 다음 주에 오면은 같이 개봉할지 아니면은 천천히 개봉할지 한번 볼게요. 오늘은 요거. 요거는 드림즈에서 waac 콜라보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아, 칼 좀 바꿔올게요. 그 많던 칼들이 보이지를 않네요. 박스 개봉하고 뭐 어디다가 전부 다 던져놨는지. 자, 소니엔젤 콜라보 주인공은 해서 요게 택배가 왔습니다. 저는 이거 저번에 라방에서 제가 드림즈 하는 이벤트 꼬라지 하고는 하면서 욕을 좀 많이, 많이는 아니고 요만큼 욕을 했잖아. 요만큼 아예 아니고. 아니 뭐 이거 골프 그 코롱 스포츠와 왁 뭐 30만원 이상 구입을 하면은 피규어 개별 낱개 랜덤 한 개, 60만원 이상 옷이나 뭐 상품을 구입하면은 요거 한 세트 이렇게 주는 이벤트를 했다고. 일단 인스타 이벤트 있으니까 참여는 했다. 그것도 당첨자가 단 2명밖에 안 주는 이런 디즈니가 아니고 이 드림즈와 왁 콜라보 참 치사뽕이다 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2명 중에 당첨이 딱 된 거예요. 생진 안 되다가. 그래가지고 드림즈 욕하면 안 되겠더라고. 이래 또 줬으니까. 이게 사람은 참 간사해가지고 사랑스러운 소니엔젤과 함께 해주세요. 네, 함께 하겠습니다. 네, 착하게 살겠습니다. 요렇게 왔어요. 요거 딱 4개 들어가는 거고요. 뜯어봅시다. 자, 예전 같았으면 이거 한 세트밖에 없으면 개봉 안 합니다. 그냥 <laughs> 미개봉으로 그냥 소장하는데 예쁘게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한쪽 조명이 좀 어둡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집에 조명이 없으니까 어두우니까. 박스는 4종 선물 세트 나오는 거기 선인장이나 요런 것처럼 돼 있고요. 요렇게 열어볼게요. 그러니까 누가 이거 60만원치 사고 세트로 받겠습니까? 60만원치 사는 사람 있겠나? 왁 옷이나 뭐 이런 거를, 골프 장비를 뭐 한 개만 사도 뭐 몇십만 원 하긴 한다마는 피규어 수집하는 우리가 이렇게 사지는 않을 거니까. 뚜껑을 열면은 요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4개가 들어 있습니다. 요 한번, 예, 뭐 흔드는데 의미 없죠? 뭐 토끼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래 가지 이렇게 보고, 지금 그러면은 이게 한국 같은 경우에 요게 콜라보로 세트 풀린 게 이제 구입하는 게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벤트로 풀린 거는 단 4명이죠. 6명인가? 거기 홈페이지에서 공홈에서 주문자 당첨 2명, 그리고 인스타 이벤트 2명, 뭐 또 소문내기 2명, 요렇게 해서 총 6개 세트가 뭐 한국에서 소장이 되네요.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 60만원 주고 사는 사람들 요거 세트 구입을 받을 수 있고요. 왁 콜라보 한번 볼게요. 예쁘게. 이번에는 모자가 안쪽에 다 있네요. 모자가 안쪽에 있습니다. 그 전에 하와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하와이 가져왔거든요. 그 전에 하와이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와이도 요렇게 모자가 위에 있었거든요. 요렇게 있고, 일단 하와이 뜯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하와이 모자 재탕입니다. 아, 목이 길어 슬픈 집어 들어가라. 이렇게 목이 짧아 이쁘단다. 여기는 살짝 가려주는 센스. 이렇게. 이게 유튜브 알고리즘이 소니엔젤을 피규어로 안 보고 아이로 봐가지고 댓글 중지시키는 게 되게 자주 있더라고요. 댓글 중지시키는 게. 그래가지고 가려줘야 돼. 요즘 조명 때문에 좀 무섭게 보이네. 아유, 조명 귀엽습니다. 요게 하와이고요. 그리고 야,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아이고, 뽀송뽀송 뽀송뽀송. 어우, 아이 깜짝이야. <gasps> 와우, 색깔이 그 전에 애들보다 더 뽀얀 것 같네요. 저 17주년보다 17주년하고 느낌 같을라나? 아, 제가 지금 17주년을 찾고 있어요. 어디 놔뒀는가 해서. 요렇게 왁 콜라보. 아이고 아이고, 안 가렸구나. 미안. 예, 볼은 지금 뽀송뽀송 핑크 돼 있고, 눈도 좀 크게 나왔네요. 좀 이쁘게 나왔네 이번에. 얘는 약간 좀 네모스럽다 그러면 얘는 몰드가 살짝 예쁜 몰드 찍어낸 것 같은데. 아유, 이뻐. 그리고 뒤에는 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자는 하와이 모자 100% 재탕. 똑같죠? 요거 아마 지워가지고 요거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모자. 이거 꾹 눌렀으면 모자 자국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올려야 돼요. 이렇게. 모자는 좀 무서우니까 옆에. 그래도 이 모자가 자국이 제일 적게 남습니다. 그 다음 나왔는 여름 시리즈는 여름철에 모자를 씌워놨다 그러면은 라인이, 고무 라인이 이마 쪽에 쫙 드러나가지고 너 지워지지도 않아요. 두 번째. 짠. 인쇄도 깔끔하고, 요렇게 깔끔하니까 이쁘다. 그림 막 화려하게 넣을 생각 안 하고 깔끔하니까 이쁘네요. 내 거 돼서 더 이쁜 것도 있고요. 아유, 이뻐. 아, 드림즈 이제 욕 많이 안 할게요. 아, 욕은 아니죠, 진짜. 욕은 아니고 이번 이벤트는 좀 그랬어요, 진짜. 아, 전 진짜 그 3만원 이상 구입할 때 그전에처럼 이거 랜덤으로 주거나 그렇게 하면은 재고가 확실히 안 살 사람도 사게 돼가지고 그렇게 이벤트 하지 않을까. 그래도 구입은 좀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 이벤트 할 줄 몰랐어요, 진짜. 아, 이쁘게 나왔네요.
머리가 더 커졌어요, 얘네들. 지금 이거 왠지 좀 더 예쁘다 했더니 이게 헐렁하거든요. 2010 여기 하와이 애들 헐렁한데, 야, 진짜 드림즈 짱이다. 몰드 얘는 지금 키웠거든요. 키웠어요. 커졌죠? 머리통 커졌는데 모자는 그대로 재탕해 놓으니까 떠요, 이렇게. 에이, 모자 좀, 이 waac 콜라보 하면 모자도 좀 얘한테 맞는 거 하지. <laughs> 아, 드림즈 진짜 대박짱이다. <laughs> 이거, 요거 아닙니다. <laughs> 얘가 피규어는 살짝 통통하고 귀엽게 했는데 모자는 옛날 거 그대로 재탕입니다. <laughs> 대박. 아유, 참네. 인쇄는 잘 됐고요. <laughs> 이게 뭐냐. 이거 모자 씌워 놓을 건 아닌데 이거 혹시나 받으시는 분 세게 누르면 100% 생깁니다. 이거. 에휴, 참 짱이다. 자, 요거 하고 제가 요거 티셔츠 시리즈 한 개 저번에 요거 개봉했었거든요. 이번에 다른 거 한번 열어볼게요. 요 티셔츠 시리즈 요 귀한 아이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 몰드하고 한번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 어우씨, 큰일 날 뻔. 지금 요 몰드가 요거 하와이 몰드하고 같거든요. 크기가 이렇게. 그래서 얘한테는 이 모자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맞는데 얘한테는 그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살짝 커지고 피부는 조금 더 뽀얘지고 이번 콜라보는 이렇게 몰드 살짝 커졌어요. 얘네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쁘긴 하네요. 근데 모자가 좀 그렇다.
자, 이 고추장, 마요네즈나 고추장 찍어 먹듯이 머리를 콕 찍으면 딱 찡겨요. 이렇게 콕. 요렇게 4종입니다. 아마 요거는 60만원치 구입을 해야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분은 좋네요. 국내에서 소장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기분은 좋네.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드림즈에서 골드 유지한다고 있는데도 베어 시리즈 한 박스 샀어요. 한 박스를 사야지 106,800원 한 박스 사야지 다음 달 골드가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골드 떨어져 가지고 또 신상 나오면 안 되니까 3개까지 유지하기는 힘들고 일단 2개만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waac 콜라보 요거 같이 봤고요. 일단 궁금한 김에 요거 몇 개만 더 개봉해 볼게요. 다는 말고 정리하기 너무 귀찮으니까. 자, 랜덤으로 얘를 볼까요? 요 예전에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소니엔젤 최근에 입덕하신 분들은 이 박스 뭐지? 하는데 지금은 구할 수 없는 박스입니다. 그냥 소니엔젤계의 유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 들어가면 유나가 또 울고불고 가지 말라고 사정할 텐데. 그래, 그냥 가자.
자, 요것도 키링으로 나왔던 소니엔젤 애들이고요. 자, 요거는 제가 비닐도 안 벗겼거든요. 요거 하고 한번 지금 이번에 나왔는 게 이쁘긴 해요. 색깔이나 이런 것도 크기.
아이, 그럴 리가요. 아, 쫄딱 망했는데 오케이가 뭐가 부족해서 500년
하여튼 이벤트 당첨돼서 기분은 좋고요. 이렇게 또 귀한 애를 어떻게 보면 귀하니까 귀한 애를 소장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은 소니엔젤 콜라보, waac 콜라보 피규어 4종 같이 영상으로 봤습니다. 나중에 하와이도 이쁘거든요. 선텐이라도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하와이도 나중에 개봉 한번 해서 하얀색 한번, 하얀색이 왜 없지? 자, 랜덤으로 한 개 더 볼게요. 자, 이거는 개봉 안 하고 놔둔 거라서 얘는 막 쉽게 막 돼. 아, 목을 다 빼놨어. <laughs> 아, 왜 그랬대? 이렇게.
어떻게 됐냐 얘가.
확실히 뭐니 뭐니 해도 여기 피부 뽀얀 게 이쁘긴 해요.
그러게 왜 날 건드리냐고.
옆머리, 위에 머리통, 날개, 뒤에 인쇄, 앞부분.
왜 날?
귀엽다. 공땡 거의 안 보이게 인쇄 잘 돼 갖고 왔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된 거 정리 후 딱 하고 또 내일을 준비해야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